이런 식으로 때리는 건 아니야. 저랑 같이 손잡고 공매도도 이겨내고 포스코 케미컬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다 털어먹자고요, 우리가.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캐시메이커 문서진입니다. 오늘 주식 현미경에서 다뤄볼 종목은 씨에스윈드입니다. 제가 이제 전신자라고 해서 전기차, 신재생, 그 다음에 이제 자동화, 로봇 관련 종목을 어쨌든 저는 앞으로 시장이 반등을 할 때 주도주 역할을 할 섹터로 이야기를 많이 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그쪽 관련 부분을 계속 좀 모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저희 이제 그 김혜진 연구원이 주식 홈쇼핑에서도 한번 언급을 했고, 씨에스윈드, 그 다음에 저도 신재생 관련 부분을 이야기를 할 때 또 씨에스윈드를 또 굉장히 또 이야기를 많이 했던 사람으로서 오늘 주가가 팔 퍼센트 이상 급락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 씨에스윈드를 가지고 계신 주주분들이 좀 걱정을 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절대로 지금 구간에서 흔들리실 필요 없다라는 취지에서 오늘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물론 뒤에 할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모르시진 않으실 겁니다. 걱정이 돼서 씨에스윈드 왜 빠졌냐 이렇게 걱정이 돼서 지금 분명히 알고리즘을 타고 저와 여러분들이 만나신 분들도 많이 계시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런 분들이 지금 제가 앞으로 할 이야기를 전혀 모르지 않아, 않으실 거예요. 아는 얘기지만 제가 조금 더 상기시켜 드리고 제가 여러분들의 멘탈을 좀 잡아 드리겠습니다. 왜 이렇게 이야기하냐면 지수를, 그러니까 자꾸만 그날그날의 지수의 단기적인 흐름을 보면 큰 흐름을 놓쳐버리고, 예를 들어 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종목을 오히려 손해나고 팔거나 아니면 먹어봐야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먹고 털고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지 마시라는 거예요. 아주 좋은 종목을 잡아놓고 있는데 이런 흔들림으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버리면 저는 단언컨대 일 년 후에 분명히 후회할 겁니다. 아니면 오히려 이런 종목은 오히려 막 구만 원 갔을 때 딱 또 사고 싶다 해서 그때 사고 막 물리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로 전 지금 구간에서는 매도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이야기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야기 다시 한번 제가 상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어, 나 이거 좀 새로 오늘 많이 빠졌는데 평소에 내가 관심이 있었는데 어, 나 한번 사고 싶다라고 하면 사셔도 되고요. 지금 앞으로 제가 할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충분히 아 그래 어, 좀 믿고 그 다음에 좀 안심하고 사도 되겠다. 오히려 지금의 하락이 바겐세일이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설명부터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대표적으로 풍력시장 자체의 비즈니스 모델은 이렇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이런 이제 디벨로퍼들이 토지 개발부터 해서 그 다음에 이런 뭐 용지, 용지도 좀 수용을 하고 정부의 허가도 받고 이런 한단 말이죠. 요런 애들이 전체적으로 다 하고 있습니다. 요런 애들 하고 있고, 어 근데 딱 눈에 띄더라도 어 일단 우리나라 쪽도 사실 이런 풍력 발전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의 꽤 많은 투자를 합니다. 꽤 많은 투자를 하고 여기에 어쨌든 다 고객사로 들어가 있죠. 자, 그리고 씨에스윈드가 어쨌든 주력으로 잘 하려면 단독 수준은 사실상은 어렵거든요. 단독 수준은 어렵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어떤 애들을 보통 이런 대규모 풍력 단지를 만들 때 이 디벨로퍼들이 만들 때 컨소시엄으로 참가할 때 대체적으로 터빈 회사들이 많이 주축이 돼서 뛰어듭니다. 그러니까 터빈 회사가 컨소시엄을 구성을 하죠.
그 구성에 이제 씨에스윈드라든지 이런 애들 들어오는데, 그렇다면 결국에는 어떤 고객사, 어떤 터빈 회사를 고객사로 가지고 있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수주에는. 근데 씨에스윈드는 베스타스부터 해서 지멘스, 그다음 지이 뭐 이런 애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다 고객사로 지금 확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이런 이 풍력 시장이 커짐에 있어서 수주를 못 받는다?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만약에 풍력 시장이 무너졌다, 이제 풍력 시장이 오히려 더 후퇴한다, 성장성이 후퇴한다 라고 하면 문제가 되겠지만, 풍력 시장의 성장성이 유효하다라는 전제하에서는 수주는 충분히 계속 앞으로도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 걱정은 절대로 안 하셔도 된다라고 어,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또 보시면, 그러니까 결국엔 지금은 풍력 르네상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많은 국가에서 지금 풍력 신재생을 육성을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원래도 글로벌적으로 원래도 지금 이런 풍력 시장이 올라오려고 했죠. 원래도, 원래도 했었는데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된, 발발되면서 오히려 이걸 훨씬 더 앞당겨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도 유럽은 신재생으로 넘어가려고 했지만 근데 좀 천천히 갔었죠. 천천히 갔었다가 러시아 사태가 터지면서 에너지 자립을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에너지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의 패러다임이 바뀌면서 결국에는 아, 이거는 그러면 에너지 독립을 하기 위해서 신재생을 많이 육성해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아주 강하게 드라이브가 걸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풍력 시장은 유럽 시장에서도 아주 커졌고, 그 다음에 미국 같은 경우는 정권이 바뀌면서 어, 친환경과 관련된 부분을 또 원래 트럼프도 그러니까 화석연료를 어쨌든 뭐 이 화석연료를 후퇴시키는 거에 대한 반대를 했지, 그렇다고 해서 신재생을 완전히 반대하진 않았어요. 실제로 트럼프 같은 경우도 태양광에 대한 규제는 좀 있었지만, 그러니까 좀 육성에 대한 부분은 조금 미직적, 미적지근했지만 풍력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의 투자에 대한 지원은 계속 해줬단 말이죠. 근데 어쨌든 정권이 바뀌면서 바이든 민주당 정부가 들어서면서 미국도 신재생 쪽으로 또 강하게 지금 드라이브가 걸리고 있다라는 거. 요렇기 때문에 지금은 풍력은 좀 르네상스 시대를 맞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요한 건 이거죠. 아무리 풍력이 르네상스를 하더라도 거기에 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전혀 뭐 쉽게 말하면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는 격이 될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씨에스윈드는 여기에 다 잘 적응이 돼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윈드타워라는 건 구조물, 그 풍력이라는 건 태양광과 다르게 구조물이 엄청나게 크잖아요. 뭐 이 블레이드 같은 경우도 여러분 아시겠지만 뭐 아파트 하나 세우는 것만큼 엄청 크지 않습니까? 이거 왜, 왜 이래 나오지? 그림이 약간, 약간 못 그려졌네요. 어쨌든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어, 이렇게 엄청나게 구조물 자체가 크잖아요. 이렇게 큰, 크니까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서 생산기지가 만약에 미국이 있어요. 미국이 지금 보시면 삼십 기가와트, 한 이천삼십 년까지 삼십 기가와트 정도를 지금 어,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죠. 요, 이쪽에 동부지역, 서부지역 이십 기가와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주 막대하게 지금 큰 지금, 어, 투자 규모를 쏟아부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나라에서만 생산 공장이 있어요. 그러면 이 큰 걸 어떻게 실어갑니까? 여기서 이렇게까지 실어가면, 아니 실어갈 수는 있지, 배로. 근데 운송비가 얼마나 많이 들겠습니까? 그리고 그러면 공기는 또 얼마나 많이 늘어날까요? 그 다음에 이게 윈드타워라는 것 자체가 어쨌든 철제 구조물이잖아요.
아무래도 결국에는 이 해상을 통한 이동거리가 길면 길수록 좋을 건 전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좋아도 예를 들어 생산기지가 이 현지화가 되어 있지 않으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말짱 도루묵인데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는 여기에 다 대응이 되죠. 씨에스윈드는 나중에 뒤에도 보여드리지만 어쨌든 지금 주력으로 하는 거 베트남, 타이완, 타이완 정도는 우리나라에서 생산해서 옮길 수 있죠. 근데 어쨌든 보시면 타이완도 적극적으로 밀고 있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 굉장히 강하게 일본 쪽 거를 우리가 수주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조금 예, 남겨두라도 타이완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나라 거 베트남 수주는 그래도 아시아 내에서는 충분히 우리가 수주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미국, 어, 요것도 왜 그런지는 또 뒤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많은 어, 국가들이 있는데 요거는 충분하게 대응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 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건 풍력 시장에서 어쨌든 지금 현재 굉장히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국가 중에 하나는 유럽입니다. 유럽이 가장 빠르게 드라이브를 걸고 있고 보시는 것처럼 원래는 좀 미적지근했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원래 유럽은 어차피 풍력 하긴 했는데 태양광부터 일단 하고 그래서 천천히 가자 하면 좀 미적지근했습니다. 그러다가 이게 우크라이나 사태가 터지면서 늘어나고 그 다음부터 이렇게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근데 유럽이 또 엄청 많은 어, 풍력 발전을 깐다, 어, 풍력 단지를 건설한다 라고 하면 결국에는 유럽에도 그게 있어야 되죠. 우리나라에서 생산해서 유럽까지 가려면 또 엄청난 많은 비용이 드니까. 그렇다면 얘는 어떻게 돼 있냐? 씨에스윈드. 전 세계에서 윈드타워 회사 중에 이렇게 현지화가 잘 되는 회사는 이 회사가 씨에스윈드가 거의 유일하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는 베트남에도 공장이 있죠. 말레이시아에 공장이 있죠. 중국 공장은 요건 좀 빼셔도 돼요. 여기는 사실 매출이 전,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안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국은 그러니까 중국 자국주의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요거는 좀 빼더라도. 자, 그다음 타이완 있죠. 그다음 자 터키, 터키 유럽 쪽에 걸 커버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이거 원래는 없었다가 이제 미국 공장도 인수를 했죠. 그러니까 미국 쪽에서도 현지 생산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또 최근에는 뭐다? 터키뿐만 아니라 이 포르투갈까지도 인수하면서 유럽 내에 지금 동서 모두 쪽에 수주를 가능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체가 생산할 수 있는 자체가 capa를 많이 늘려놨다. 현지화를 굉장히 많이 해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특히 요, 요 부분이죠. 그러니까 요거 미국이라든지 포르투갈 쪽에 공장을 인수를 하면서 사실 올해 실적이 굉장히 안 좋을 겁니다. 그러니까 씨에스윈드가 원래 뭐 시장이 안 간 것도 있지만 씨에스윈드가 탄력을 못 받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특히 그러니까 지금 뭐 한화솔루션이라든지 현대에너지솔루션은 오히려 원래 훨씬 더 잘 갔죠. 근데 씨에스윈드 같은 거는 상대적으로 그렇게 못 갔었던 이유는 원래는 실적이 안 좋습니다. 코로나 이유도 있었고, 그 다음에 그래 원래 수주는 받아놨는데 실질적으로 이게 이제 이 발주가 안 됐던 거 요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렇게 어 글로벌 주요 법인들을 인수를 하면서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들이 많이 비용이 들어갔죠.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실적에 관련된 부분이 우려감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러다 그러니까 어, 주가 자체가 좀 부진했지만 원래 이런 모든 부분이 이제 가격의 pricing이 되고 그 다음에 결국은 이제 내년에 어찌 보면 본격적인 상승 흐름은 내년이거든요. 그럼 내년에는 올해가 어찌, 어, 원래 이렇게 투자를 해놓은 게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시점은 내년부터란 말이에요. 이천이십사 년은 뭐 아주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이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미래에 대한 어찌 보면 준비, 어, 올해 같은 경우는 그 미래에 대한 어찌 대한 준비라고 볼 수 있고요. 근데 그 준비는 이제 마무리가 다 됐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실력으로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점이다 라고, 어, 그렇게 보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주가 조정은 매수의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혀 흔들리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아이알에이 법안의 뭐 핵심 수혜주라고 보셔도 된다라는 거고요. 이 아이알에이, 아이알에이 법안 중에서 여기 풍력 관련 부분에 세제 혜택이 있는데 타워 쪽은 와트당, 어, 와트당 영 점 영삼 불에 어찌 보면 이거 지원을 해주거든요. 세제 혜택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미국 내에서, 미국 공장에서 생산할 수 있는 씨에스윈드의 capa가 오 기가입니다. 오 기가와트. 그렇다면 일 년에 그냥 단순 계산으로 하더라도 일억 오천억 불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겠죠. 이게 원화 기준으로 지금으로 본다면 한 이천팔백억, 한 칠백억 정도 되지 않나요? 예, 이 정도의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게 그러니까 왜 좋냐면 이 정도로 큰 세제 혜택을 받으면 결국에는 그 세제 혜택 받은 걸 가지고, 그러니까 영업, 그러니까 내가 세제 혜택을 그냥 고스란히 내 꿀꺽 먹어도 돼. 꿀꺽 먹어도 되고, 아니면 그 세제 혜택 받은 만큼 경쟁을 할 때, 수주 경쟁을 할 때 단가를 인하시켜 줄 수가 있잖아요. 판가를 인하시켜 줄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그렇다면 수주 경쟁력이 더 높아지는 거죠. 그런 것들을 본다면, 음, 그런 것들을 본다면 충분히 어, 씨에스윈드는 이 아이알에이 법안의 핵심 수혜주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까도 이야기한 것처럼 미국의 현지 공장을 인수했다. 처음에 이거 엄청난 큰 규모였기 때문에 이거 인수하는 거와 관련돼서는 좀 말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어, 오히려 인수하고 나니까 아이알에이 법안 또 통과가 되고 와, 완벽한 수혜주가 된 거죠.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제가 보기에는 또 선견지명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투자를 좀 잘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어쨌든 글로벌 주요 메이저 터빈 회사와 관계를 설정을 잘하고 있다라는 것도 저는 매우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오히려 오늘 같은 조정은 어, 아주 절호의 매수의 기회 찬스다라고 저는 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요. 흔들리실 필요는 전혀 없다. 차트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까도 이야기된 것처럼 근데 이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 정도면 선녀입니다. 선녀. 오늘 빠졌는데 뭔 소리냐 하실 수 있지만 여러분 코스피가 원래 얼마나 빠졌습니까? 근데 사실 코스피 지금 씨에스윈드는 안 빠졌어요. 원래 시가 대비가 뭐 그렇게 빠졌습니까? 오늘 급락 나왔으니까 그렇지 그렇게 안 빠졌습니다. 그만큼 시장에서 저가 매수도 많고 이 종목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수급이 많이 받쳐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늘은 그러면 왜 이렇게 빠졌냐라고 하면 특별한 악재라기보다 저는 수급적인 변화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있었던 일부 펀드들이 청산을 했겠죠. 어, 물론 그러면 이게 나빠서 청산을 했다라기보다는 펀드들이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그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오늘 보면 그 반도체 업종이 생각보다 많이 갔죠. 그러니까 시장의 바닥에 있는 거. 아무래도 씨에스윈드는 상대적으로 손실이 덜했을 거예요. 그래서 어, 펀드의 이 종목 교체, 종목 교체가 나오는 과정에서 상대적으로 손실이 덜했던 씨에스윈드를 익절을 하고 매도를 하고, 그리고 이걸 좀 갈아타는 과정에서 좀 수급적인 뭔가가 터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오늘 같은 경우는 어, 대체적으로 신재생 에너지 쪽에서 매도 물량이 많이 나왔어요. 현대에너지솔루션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인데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도 실적을 굉장히 잘 나왔는데도 매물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신재생 에너지 전체적인 이 펀드 섹터 펀드들이 좀 종목을 살짝 교체하는 과정에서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수급적인 요인으로 급락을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아, 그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수급이 중요하지 않아? 그럼 수급을 보는 주체들이 이거 별로 안 좋게 봐서 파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펀드라는 게 단기적인 자금 플로우로 따라가는 애들도 있을 거고 장기적인 플로우로 따라가는 펀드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단기적인 플로우로 따라가는 애들이야 순간순간 순환매를, 순환매 차원에서 많이 오른 걸 팔고 좀 적게 지금 바닥에서 시장이 올라갈 것 같으니까 최바닥에 있는 애들은 낙폭과대를 좀, 어, 커버하는 요, 요 정도를 보고 먹으려고 들어가는 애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애들은 이걸 팔았을 수도 있죠. 오늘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도 많이 매도가 나왔으니까 그런 걸 팔겠지만 장기적으로 어쨌든 묻어놓고 좀 성장을 기다리는 펀드 같은 경우는 굳이 매도할 이유가 없죠. 오히려 내일 또 만약에 빠진다면 이런 종목들은 분명히 그쪽 펀드에서 매수가 들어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어, 도망가시면 안 되고 절대로 이 종목 놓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좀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이건 이제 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여러분, 이건 개인적인 의견인데 사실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단기 모멘텀을 이렇게 치는 애들 아니면 증권사 prop 애들, 요런 애들이 자기들이 매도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서 공매도 애들이랑 서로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이거에 대한 정보 교환을 분명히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신재생 업종들, 특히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는 본질에 대한 훼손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단순히 수급적으로 매도 물량이 나올 때 공매도 애들이 여기에 같이 때려버린단 말이야. 때려버려가지고 이걸 더 밀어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예를 들어 그냥 포트폴리오 교체로 매도가 물량이 나왔으면 이렇게까지는 안 떨어졌을 거예요. 근데 거기에 공매도가 실리니까 공포도 더 들어오고 하방 압력도 더 세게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걸 팔 퍼센트 민 거거든요. 팔 퍼센트 거의 구 퍼센트 가까이 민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이거는, 이런 형태는 진짜 바로 잡아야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공매도 폐지를 반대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공매도도 순기능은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거는 반대를 한다라는 생각한 사람이지만 이런 식으로 때리는 건 아니야. 이거 자기들끼리 저것끼리 짝짝꿍 해가지고 그냥 때려버려서 원래 예를 들어 한 삼 퍼센트 정도 하락할 걸 그냥 더 때려가지고 오 퍼센트 정도 더 하락하고 투심 망가뜨려버리고 이렇게 되면 특히 개인 투자자들은 더, 더 피해를 보겠죠. 왜? 이렇게 막 세게 막 내려가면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많은 분들이 대부분 종토방도 한번 다 <laughs> 들어가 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 거기에 뭐 좋은 말 할 게 어디 있습니까? 처음부터 거기 뭐 구석 여포들만 앉아가지고 막 이야기하는데, 아 그거 듣고 너무 불안하죠? 시장도 이렇게 더 빠졌죠? 주식도? 그러면 던진다니까. 안 던질 거를 이렇게 만드는, 그렇게 만들려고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런 건 진짜 잘못했다고 봐. 그러니까 개인들도 지금 박살이 나죠. 근데 또 중요한 건 개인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되면 아까, 아까 방금 얘기했처럼 롱 펀드들, 그러니까 모멘텀, 그러니까 단순 모멘텀보다는 장기적인 성장성을 보고 장기적으로 끌고 가는 펀드들이 또 다 죽어요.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순간순간 휙휙 휘청여버리면 수익률과 관련된 부분의 관리가 잘 안 되겠죠. 그러면 고객 자금 더 안 들어와요. 그렇게 되면 이런 롱펀드 쪽으로의 자금이 덜 들어온다라는 거는 장기 투자에도 단기 투자 펀드의 자금이 덜 들어온다는 거잖아. 그러면 계속 그, 그들 입장에서도 이런 것들을 매수하기가 굉장히 껄끄러워지고 관리도 굉장히 껄끄러워집니다. 이러면 시장이 그냥 아사리판 되는 거지. 나는 이건 진짜 잘못됐다고 봐. 어, 그래서 어쨌든 이런 부분은 좀 시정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근데 어떡하겠습니까? 어, 지금 당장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없으니 어, 그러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어쨌든 여기 휘둘리시면 안 돼요. 절대로 휘둘리시지 마시고 여러분 나노신 소재 보세요. 이겨버리잖아. 이차전지 봐봐요. 이겨버리잖아. 공매도. 그렇게 보면 돼요. 결국에는 걔들이 왜 어떻게 이겼어요? 모멘텀과 실적으로 밀어주잖아요. 돼요. 씨에스윈드 됩니다. 어, 물론 지금이 얘들이 시기적으로 공매도를 할 만한 시점은 맞아요. 왜 삼 분기 실적이 그렇게 대단하게 나오진 않을 거거든. 그러니까 그걸 노리고 딱 치는 건데 여러분 절대로 여기서 털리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내년부터 본격적인 드라이브라니까. 왜 여기에 얘들한테 물량을 내줘요? 절대로 물량 내주지 마시고 끝까지 갑니다. 제가 다른 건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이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적으로도 많이 이야기를 하고 저희 커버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씨에스윈드의 주주분이시라면 꼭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십시오. 제가 씨에스윈드를 중간중간 커버를 많이 해드릴게요. 특별한 이벤트가 있으면. 그래서 저는 전신자, 전기차, 신재생, 자동화, 로봇, 그러니까 얘들이 시장이 상승장, 강세장으로 만들 때 전환되면 얘들이 저는 주도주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 관련 부분에 있어서의 계속 제가 팔로우업을 해드리고 중간중간 이슈가 나오면 그런 것들을 다 이야기 드릴 테니까 꼭 구독 누르셔서 꼭 저희 채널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씨에스윈드는 저는 최소한 여러분 십만 원까지는 우리 같이 가자고요. 제가 십만 원까지는 제가 팔로우업을 하겠습니다. 십만 원까지 제가 계속 이야기를 드릴게요. 그 이상은 여러분들 판단하세요. 그 이상은 여러분들이 뭐, 아, 이 정도면 많이 왔다. 아니, 뭐, 어떻게, 그거는 그때 여러분 판단하시고, 최소한 제가 생각하는 건 십만 원 미만까지는 팔면 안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십만 원까지는 저랑 같이 손잡고 꼭 한번 공매도도 이겨내고, 공매도 뭐, 저희가 나노신 소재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포스코 케미컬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다 털어먹자고요, 우리가. 아시겠죠? 여러분? 꼭 털리지 마시고, 꼭 힘내시고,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여러분, 지금 팔면 내년에 분명히 후회하실 겁니다. 아시겠죠? 절대로 털리지 마세요. 자, 십만 원까지 우리 한번 가보자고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